아,
아, 이거 이게 서울 성수동 바로 옆에.
그러니까요.
네.
강남에서
십 분 거리에 있는 곳이 이런
십 분 거리에.
네, 그냥 강 하나만 넘으면 되는 거거든요.
곳이 있네요. 응, 맞아.
네, 안녕하십니까. 동산이형 부동산 연구소의 심석영입니다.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거는요, 你好, 你吃饱了吗?
니 씨발로마.
워헌 까우싱 거리죠.
<laughs> 지금 저희는 건대 양꼬치 네. 자양동에 와 있는데, 중국 상권이 가장 많이 발달돼 있는 강북권 쪽에서는, 그죠? 우리 강남권 쪽에서는 남구로역이라든지 대림, 그러니까 강북의 대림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자양동이잖아요, 그죠?
음. 자양동이죠.
와, 우리가 점심을 먹는데 한국 음식은 단 하나도 없어.
<laughs> 진짜로 요 골목 끝에서 끝까지 갔는데 다 양꼬치집만 있어가지고.
어, 그래요. 아, 이거 진짜 여기서 김치찌개 팔면 잘 팔릴 것 같아.
아, 된장찌개 하나 있는데 만 원이더라고요.
음, 좀만 올라가면 이제 건대 로데오가
<laughs>
네.
있는데 여기는 완전히 그 중국
네.
여기 중국입니다.
음식 거리잖아요.
여기 칭다오예요.
그래요. 외국인들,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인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들이 사실은 낙후된 지역들이 많아요. 그죠?
개발이 좀 신속하게 추진이 돼야 될 것 같은 그런 동네입니다.
음. 그렇죠. 우리가 저기 강남 서남권 쪽에 보게 되면 남구로 역세권 거기도 많이 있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쪽에도 이제 중국인가 중국 교포분들이 많이 그 정착해서 사는 곳이죠.
음. 그렇죠. 예전에 우리 신길 뉴타운 같은 경우도 옛날에.
그쵸. 뭐 신풍역 근처에 신길 뉴타운도 그렇고 대림동, 그다음에 구로, 그렇게 서남권에서 대표적인 이 외국인 밀집 지역인데 강북의 메카입니다, 여기가.
그렇죠. 그렇죠. 여기 백화점.
네, 자양동, 화양동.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낙후된 지역이 외국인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들이 이제 대부분인데, 그런 지역 중에서도 여기가 입지는 사실 탑이잖아요.
여기 거의 원탑 수준이죠. 네.
원탑이지 뭐. 여기가 요번에 모아타운 지정된 곳 중에 용산에 있는 원효로 사가와 거의 맞먹는 정도?
음. 원효로 사가는 부지가 너무 좁은데 이쪽에 있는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어, 엄청 넓습니다.
네. 아, 이거 진짜 우리가 예전에 같은 경우에 성수 전략정비구역이라고 그러죠. 사실 재개발하는 것 중에서는 뭐 한남 뉴타운과 진짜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성수 전략정비구역이 워낙 금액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바로 그 건너편에 있는 자양사동에 대한 투자자들이 많이 몰렸었는데, 그죠?
네, 나란히 하고 있는. 자양사동이 지금 현재가 투룸 기준으로 거의 팔, 구억에서 십억.
음. 그것도 싼 거야.
싼 거죠, 그게.
내가 지금 원룸 같은 경우도 한 팔억대, 구억대 나온 것도 있더라고.
팔억대, 구억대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현재 그 자양사동 쪽에 이제 한강변 쪽으로 있는 신속통합 민간재개발에 떨어졌지만 현재 토지거래 허가구역돼 있는 같은 경우는 매물도 없어요.
네. 토지거래가 매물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뒤쪽으로도 많이들 투자한 지역이 바로 우리 양꼬치 골목 있는 그 라인들, 자양 일 구역 재건축하고 있는, 네, 그
네. 네. 자양 일 구역은 이미 이제 롯데에서 재건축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바로 뒤편으로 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진행하던 그 일곱 개 구역이 바로 모아타운으로 이번에 선정이 됐죠.
뒤편으로. 음, 그래요. 어. 여기도 다른 지역과 우리가 어, 그 전에 봤었던 우리 면목동처럼 면번동에서를 진구를 해가지고 동의율이 꽤 많이 나온 지역들 중에 하나인데,
네.
네.
특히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광진구죠.
네, 광진구에서 한 군데죠.
광진구에서
광진구에서 한 군데 신청 들어간 게가 바로 여기였는데 바로 선정이 됐죠.
당연히 돼야 될 곳이었고, 그죠?
어, 여기도 많이 낙후된 지역이고 입지가 상당히 좋고.
네. 동네 분위기를 이제 좀 둘러볼 텐데 한번 가보시면 아실 거예요.
음, 그래요.
어떤 분위기인지. <laughs>
이런 지역에도 투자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
네.
지금도 늦지 않았다.
네, 이런 데를 빨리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잡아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왜냐면 자양사동 한강변보다요 투자 금액이 절반의 절반입니다.
네, 맞습니다.
반의 반값으로 투자할 수 있는 데인데 입지는 큰 차이 없어요. 단지 한강과 가깝냐 안 가깝냐.
한강이 보이느냐?
대신 이 자양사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 장점은 역하고 가깝다.
네.
거기다 이제 우측으로 동쪽으로 건국대학교와 좌측에는 성수 아이티 산업유통 개발진흥 구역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첨단 산업의 메카가 될 수 있는 그 구역이라서 어, 이쪽에 거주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수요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이죠.
음, 네, 그렇죠. 음, 수요자들이 많을 거지. 왜냐면 바로 이 건너편이 제이의 테헤란로처럼 변하는 데잖아. 뭐 서남권 쪽 비교하면 그렇지만 지벨리처럼, 그죠?
네.
음.
예전에 공장 부지였던 것들을 전부 다 지식산업센터, 오피스타운으로 만드는 특별법이 개정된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죠?
그 법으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여기에 첨단 산업단지가 그만큼 수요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는 그런 입지 조건이죠.
음. 음. 여기가 제가 봤을 때는 강남을 대체할 수 있는 곳이 여러 군데 있잖아요.
네.
그 중에서도 신흥부자들이 가장 많이 모일 수 있는 지역이 저는 이 자양동이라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뭐 동의합니다.
그래요?
우선은 네, 지금 자양동이 광진구 쪽에서도 이 한강변 개발에만 자꾸 집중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던 동네인데 이렇게 낙후된 지역에 이 대규모 아파트 촌이 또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 성수동 금액 못지않은 어떤 신흥 타운으로 급부상을 할 만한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음. 그렇죠. 맞아요.
더군다나 좀만 가면 영동대교 건너면 바로 청담동, 삼성동이 나오기 때문에 그 강남 접근성이 뭐 그냥 십 분이면
음. 따봉.
여기서 십 분이면 넘어가죠.
넘어가잖아요.
그렇죠.
네.
바로 강남권까지.
삼성동의 개발에 대한 후광 효과도 받을 수 있는
그렇죠.
네.
뭐 자체적인 개발 때문에도 미래 가치가 있지만 이 삼성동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지금 핵심지가 되는 지역이잖아요.
핵심지죠.
거기에 불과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밖에 거리가 안 된다.
음.
그렇죠.
얼마나 좋아? 근데 중요한 건 좀 비싸. <laughs>
비싸기도 하고 동네가 무서워요.
그러면은 이호종 소장 얘기하는 이 심각한 동네 도대체 어떻게 생겼길래 모아타운으로 지정이 됐는지 자 한번 가보시죠. 제가 지금 양꼬치 골목에서 한강변 쪽으로 좀 내려가고 있잖아요.
네.
보시게 되면 이제 오른쪽이 이번에 선정된 모아타운 구역이고 왼쪽은 안타깝게 떨어진 곳이거든요.
음. 네. 맞았습니다. 네.
그죠?
이 도로 하나 사이로 또 희비가 엇갈렸네요.
그냥 똑같이 생겼어.
음.
자, 근데 이거 참 문제긴 해. 이렇게 상권들이 활성화가 돼 있잖아요. 근데 이걸 또 어떻게 또 이해관계를 풀지는 모르겠지만, 네, 음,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재개발한다고 만약에 뭐 이주에 협조적이지 않다라고 해서 명도를 치겠다라고 하면은 <laughs> 이
네.
아, 복잡해지는 거죠, 아주 그냥.
주방에서 <laughs> 온갖 무기들이 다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저는 그래도 서울시장의 의지가 강한 곳이기 때문에 어, 사업 진행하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거고,
네. 그렇죠. 우선은 강남의 어떤 뭐 대량의 공급이 당장 어떻게 활성화될 수가 없다라고 하면 그쪽 수요를 분산시킬 만한 입지에다가 대규모 개발을 진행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두 가지가 다 맞아떨어지는 거야.
여기가, 음,
우선은 강남의 수요를 십 분 거리에 있으니까 직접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 지리적인 위치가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제가 맨날 말씀드리지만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 외지인을 서울에서 몰아내고 싶어 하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요.
네.
그런 부분이.
아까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었던 남구로역이라든지 그죠?
대림
대림, 아직까지도 거기도 외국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들이거든요.
밀집이 돼 있죠.
근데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보다도 여기가 훨씬 더 선호하는 입지다 보니까
어, 여기는 뭐 서울 한복판인데요, 뭐 진짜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지역에 사실은 <laughs> 이게 왜냐면 내가 좀 돈이 많아?
네, 중심지인데.
그러면 성수 전략정비구역을 사는 게 맞는 거죠.
그렇죠.
그죠? 근데 벌써 거기는 투자 금액이 이십억, 이십억 정도 가는 거고.
십오억대, 이십억대,
그리고 그게 안 됐어. 어우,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바로 그 옆에 있는 자양사동 한강변으로 가게 되면 거기도 지금 투자 금액이 십억 가깝게 칠, 팔억대 이상 들어가는 거고.
십억대. 네.
아니 그거 안 되면 당연히 최선이 아니면 차선책으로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이런 지역이거든요.
네.
근데 투자 금액 자체는 아마 구축, 신축이 큰 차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현재.
네, 맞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성수 아이티 산업유통 개발진흥 지구가 <laughs> 바로 어려워.
아, 너무 이러.
어려워.
아, 그냥 성수동.
그냥 아이티, 아이티 센터라고 하세요.
아, 아이티 센터. 강남 접근성과 이제 성수 아이티 어, 지구까지 합해가지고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동네가 되겠네요.
음, 네. 아니 그 상권이 끝나는 지점에서 바로 들어오니까 아, 이건 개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이네요.
무섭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웃긴 것도 여기서 이 이 길 기준으로 우측편은 들어가고 왼측편은 또 안 들어가.
어. 아,
길이도 막혀 있는 데도 있어요, 여기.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예전에 한남 뉴타운 임장 갔을 때랑 비슷하네.
맞아요. 분위기 똑같습니다, 거의.
지금 상황이.
네.
왜냐면 집들이 다 그 시대 때 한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전에 지었었던 그 건축 양식들이잖아요.
네. 와, 반지하.
어, 여기 반지하.
네.
이건 발칸포죠. <laughs> 발칸포가.
저 총, 저거 유사시 대비해가지고 저기 총, 총구를 이렇게 꽂아놓으신 거예요.
그렇죠. 조금 위험한 동네다 보니까 네, 여기 뭔가 느낌 이상하다.
군사보호 구역인가요?
그럼 바로 쏴대는 데죠. 아마 여기가 자양 사동 같은 경우가 이제 모아타운으로 이제 개발이 되게 되면 아마 녹지 공간을 상당히 많이 만들 걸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왜냐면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 주거지의 녹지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 자양동 일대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런 부분을 좀 더 알 플러스 알파로 해줄 수 있는 상황이 더 큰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워낙에 이, 이쪽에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강남권 수요층들이 이쪽으로 오는 거거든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 생활 인프라라든가 어떤 편의시설 같은 것들을 웬만큼 이 넉넉하게 받쳐주지 않는다고 하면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음, 네.
<laughs>
그러니까 강남에 직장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눈높이가 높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보는 만큼의 어떤 인프라나 그런 시-, 기반 시설을 정확히 갖춰줘야겠죠, 진짜.
높죠.
이, 이 시장도 들어가나요?
네, 그래요.
시장으로 들어가야 돼요.
네.
우측편이 다 또 편석이 지금 잡혀
네.
이 지역이 맞아요.
있습니다, 현재는. 시장 통해서 쭉 나가다 보면은 이제 좌측편으로 롯데캐슬 그 재건축 사업지가 보이거든요.
음, 음, 그렇죠. 자양 일 구역이죠, 거기가.
자양 일 구역. 그러니까 이 시장 골목 있는데 뭐 개발 힘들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음.
이런 지역이 아마 어떤 예시가 될 것 같아요.
와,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재개발이 되기 힘든 곳이다라고 한 곳이, 곳들이 지금 모아타운에서는 다 지정이 되고 있어요.
네. 아, 근데 나는 그냥 그래. 이런 것도 일부 보존해야 될 부분은 난 좀 보존 좀 해줬으면 좋겠어.
아니 근데
왜냐면 옛 추억이 없어지잖아.
아, 근데 여기
저 글쎄, 요거는 내, 내비둬도 무방하긴 할 것 같은데
응?
상가 이 세입자나 뭐 혹은 주인, 어, 소유주들하고 어떻게 이게 또 풀어갈지에 대해서는 잘 풀어갈 수 있겠죠.
음. 그렇죠. 왜냐면 서울시 정부에서 지원하는 금액대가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세이브할 수 있는 방향을 만들어 가, 나갈
음.
안
거예요.
또
들어가야죠.
예.
이분들의 뭐 이렇게 이주 대책이나 또 차후에 이제 어, 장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대책에 대해서도 다 어느 정도는 계획이 있겠죠.
음. 네.
이 면적이 거의 자양 일 구역 지금 공사 왼쪽 편에 하고 있는데 그 요 면적이 거의 두 배가 넘네요.
네네. 와, 요 아파트가 제가 알기로는 얼추 한 팔백 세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예, 맞아요.
팔, 구백 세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두 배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적어도 천오백 세대 이상은 나올 만한 부지가 지금 잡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른산 골목시장, 아, 영동교
영동교 골목시장.
영동 그래요.
골목시장 갑자기 우측편에 게이트가 하나 있길래
음.
음.
거기로 들어와 봤습니다.
아,
바로 이제 또 여기 노후 주택가들이 쫙 펼쳐져 있네요.
그렇죠.
제가 그랬잖아요.
이 안으로만 들어오면은 야, 이거 안 하면 큰일 나겠다.
<laughs> 이거 보세요.
이런 거 이런데 어.
이 구로동 구도 똑같아.
아.
네, 더 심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요.
그리고 여기 반지하 비율을 좀 보세요.
상당히 많죠.
네, 반지하가 집집마다 다 있습니다.
음, 음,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 살잖아요.
네.
그 전에는 여기가 우리 공장에서 일하셨던 노동자들이 제일 많이 살았던 동네예요.
네.
음, 예전에 성수동
성수동에 네,
어,
봉제공장, 염색공장, 가발공장.
염색 공장, 봉제 공장 막 그런데 네, 가죽
네. 그런데 계셨던 분들이, 어, 일하셨던 분들이 많이 살았던 데고, 네, 여기서 신축을 하고 있는데요.
아, 여기 신축이 하나 보이네요.
만약에 분양을 받으신 분이 계시다. 그럼 이분도 입주권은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입주권 나오죠.
음.
확보는 되고.
아,
아, 이게 이게 서울 성수동 바로 옆에 네,
그러니까요. 강남에서,
십 분 거리에 있는 곳이 이런
십 분 거리에
네, 그냥 강 하나만 넘으면 되는 거거든요.
곳이 있네요. 응, 맞아.
그러니까 삼성역에서 여기까지 불과 삼 킬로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음, 맞습니다.
도로 정비부터 좀 시급해 보이는데 왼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가십니까?
여기 여기 네, 이제 좀 양지 같네요.
네. 자, 여긴 좀 환해졌다. 네, 이제 양지야.
아, 저기 이제 또 플랜카드 하나 붙어 있네요.
야, 어, 근데 저 안에 들어가서 도니까 걸어 다니고 있는데 숨이 막히는 것 같았어요.
네. 음, 왜냐면 좀 약간 좀 침침하다고 그래야 되나?
너무 아니 해가 안 들어오는 동네 같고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는 데다가 길도 좁고 집이 너무 오래된 동네다 보니까 이게 무섭네요.
네. 음.
약간
그러니까 여기는 벌써 노후도 자체가 우리가 어, 그 전에 봤었던 면목동에 비하면은 훨씬 더 노후도가 심한 동네.
훨씬 심하죠.
이게 한 팔십 퍼센트가, 예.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음.
이게 그냥 웬만해서는 철근 콘크리트 쪽 건물이 없어요.
네.
거의 다 벽돌이야. 거의 대부분이.
아, 보게 되면 모아타운 대상지 선정이 됐다. 이렇게 이제 축하 현수막이 걸려 있는데 벌써 디엘건설에서는요, 자기네들이 한번 해보고 싶다고 <laughs> 신호탄을 쏘아 올린답니다.
네. 해먹어보고. 네.
그리고 보니까 다른 지역보다는 그 신축 빌라의 비율이 현저히 적어요.
네. 상당히 적네요.
적어요.
어.
음, 제가 기억으로는 한 이 년 반 전만 해도 투자 금액이요, 일억 초반에서 이억이 안 됐었었어요,
네.
일억도 안 하는 집도 있었을 거예요.
다. 네. 그런데 지금은 <laughs> 뭐라고 말해야 돼, 이거를.
그러니까 서울시장 잠깐 그 갑자기 바뀌고 나더니 이 전체적인 이 저층 주거지의 주택 가격이 평균적으로 한 두 배 뛰기는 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물론 개발 때문에도 사실은 금액이 올라가지만 이렇게 개발이 확정이 되면서 내가 주거를 하도록 하, 주거를 하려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도 토지거래 허가구에 묶였고 또 그러다 보니까 집값이 올라가가지고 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아파트하고 좀 다른 상황이거든요.
음. 네. 어? 우리 우리 다시 출발지로 왔어요. 빨리 뒤로 가시죠. <laughs>
최초에 여기 이제 그 주거지가 형성될 때 이런 도로 사정이나 그런 거는 감안하지 않고 우죽순으로 주택을 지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때 당시는 이것도 좋은 도로였던 거예요.
그나마.
그나마.
<laughs>
차가 별로 없으니까요.
네, 그때 당시는 차, 자동차 이렇게 많아질 거라 생각 못 했던 거죠.
오토바이 같은 거만 타고 다녀.
그러니까 주차 시설이 없는 거야.
아예 없죠. 뭐 다 단독지에다가.
네.
이 빌라들 짓기 전에는 그냥 그야말로 일 층 뭐 기와 단독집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옛날에는 있던 집들은 전부 다 단층짜리 집이었지만 이게 전부 다 다 막다른 골목이네.
여기서 왼쪽, 왼쪽도 막다른 골목.
어, 여기 오래 산, 거주한 사람 아니면 정말 헤매겠어요.
이거 잘못 들어가면 또 나와야 되는 거야. 네.
와, 진짜 여기는 너무 힘드네요.
음.
와, 이게 진짜 다 막다른 길이라서 함부로 잘못 들어갔다가 이 걸어 들어갔다가도 못 빠져나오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네. 음.
야,
진짜 딱 이 느낌이 진짜 한남 뉴타운 느낌이네요.
야, 한남뉴타운보다는 좀 낫죠.
네, 그렇지.
평지니까.
성수 전략정비구역도 가면 완전, 완전 썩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거기는 road view로만 봐도 어, 섬찟합니다.
음. 그렇지.
전략적으로 여기는 빠르게 개발을 해야겠다.
음.
빠르게 개발하려고 했는데 벌써 이십 년이 다 돼가지고.
전략.
아마 근데 성, 저는 성수 전략정비구역은 이제 빠르게 진행할 것 같습니다.
이제서야.
이번 시장이 바뀌고 나서 사업승인 인가도 이제 득했고요. 일부 구역 같은 경우에는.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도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아파트가 되면 모르겠습니다. 그 제가 뭐 감히 얘기는 하진 않지만 최소한 못해도 평당 이억 이상은 간다.
어.
음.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그쪽에 한강변에 바짝 붙어있는 아파트라고 트리마제 신축급이라고 하는 게 그거 하나잖아요.
네, 네.
트리마제도 대형 평형이 거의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고.
이번에 최고 신고가 내렸더라.
네.
최, 아, 최고 신고가로 들어갔더라고요.
칠십몇 억이었나요?
백십억.
백십억?
네.
아,
신고가.
<laughs> 신고가 백십억 나왔는데.
아, 무섭다, 이거 진짜.
어,
이거는 사는 것도 무서운데 그 옆에 차 대는 것도 무섭습니다.
무너질까?
무너지면 내 차 다 날아가는 거잖아. 도대체 이 출입문은 뭘로 들어가는 출입문인지 모르겠어요. 옆에 발칸포 두 대가 있고, 그죠?
지하, 지하실 들어갈 테고.
이쪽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저 양꼬치거리 간판 서 있는데 끝까지가 왼쪽 편이 다 모아타운 선정지니까 규모도 꽤 크고 입지도 좋고
모아타운. 네.
보니까 칠만 삼천 제곱미터 정도 된다고 하네요.
네, 엄청 큽니다.
아, 그래요.
네.
그렇게 되면은 대충 계산해도 거기도 한 천, 한 칠팔백 세대 되겠네요.
이만 사천 평 정도.
그죠?
네, 거의 이천 세대 가까이.
얼추 한 천, 예, 천오백 세대는 무조건 넘어갈 규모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런 쪽에 개발을 빨리 해가지고 분양을 빨리 해야 돼요.
음,
빨리 활성화를 해야 지금 낡아빠진 그 구축 건물에다가 무리하게 돈 태워가지고 막 시세를 올리는 그런 현상이 없어질 것 같아요.
그래요. 음, 네.
이런데 이거 주거환경이 이렇게 안 좋은 동네는 그대로 이때까지 방치해놓고 계속 그 낡은 아파트 재건축 이슈거리로 몰아가지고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듯이 막 계속 풍선처럼 이렇게 뻥 부풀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네.
저층 주거지 주거환경 개선해주면서 동네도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우범 지역도 줄어들고 그다음에 신축 분양이 쏟아지니까는 집값도 어느 정도 안정화되고 일석삼조인데 이런 걸 갖다가 빨리 진행을 했으면 좋겠네요.
음,
더군다나 롯데캐슬 바로 연접해가지고 연이어서 대규모 개발을 하기 때문에 거의 그것에 대한 시너지 효과도 충분히 누려볼 수가 있겠네요.
네. 음, 여기는 다른 지역하고 확연하게 비교할 수 있는 거는 입지입니다.
네, 입지죠.
입지예요.
가격이 비쌉니다. 비싸면 비싼 이유가 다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요.
그렇죠.
부동산은 거짓말을 안 해.
비싼 건 비싼 이유가 있는 거죠.
비싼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네.
저 맞은편이 성수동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여기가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성수 아이티 전략
아이티 센터.
어, 네.
진흥지구, 개발 진흥지구, 아이티
길 하나 건너서 성수동, 길 하나 건너면 한강변,
맞아요.
딱 그리고 성수역과 건대 입구역 중간 딱 중간 지점이죠.
음.
다리 하나 건너면 강남.
강남.
좋은 입지에 많이 공급이 좀 됐으면 하는 바람.
여기서 보이진 않는데 바로 이쪽으로 영동대교를 건너가게 되면
바로 청담동. 아, 저기 보이네요, 다리.
네.
바로 청담동과 삼성동이 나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이쪽으로 보게 되면
피에이치 일이구가 저기 딱
도이치모터스 있는 쪽이 성수동, 이쪽에 라인이 건너편 성수동. 좀 더 위쪽으로 가게 되면 요즘 가장 핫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송정동과 용답동 일대가 이렇게 있는
네.
음,
거고. 근데 여기는 입지는 그냥 끝내줘요.
요, 여기 다, 저기 강남이라니까?
뭐 여기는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어.
강남의 건물이 그냥 보여요, 저기 앞에.
어, 그렇죠. 저희가 바로 우리 청담자이가 보이는 거고,
네.
네, 청담.
그거 바로 넘어가면 삼성역이니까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뭐 크게 뭐 얘기할 거는 없어요.
어필할 거는 없습니다.
단 다 알고 있는 지역이고, 중요한 거는 분명히 확실한 거는 제가 봤었을 때는 신흥 부촌이 될 만한 지역이다.
이미 다 아시잖아요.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거든요. 바로 건너편에 있는 성수 전략정비구역이 평당 이억 이상이 되는 아파트가 들어가게 된다고 하면 이 지역도 물론 이억까지는 안 되겠죠. 하지만 그 언저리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대단지 아파트가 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투자 금액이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남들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남들보다 좋은 조건으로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아파트 입주권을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우리 동산이형 연구소랑 같이 하시게 되면 충분히 가능하잖아요.
입주권을 매수할 수 있는 거죠. 네.
연락 주십시오. 서울 최고의 신흥 부촌이 될 만한 자양사동 지금 투자하십시오.
서둘르셔야지 가장 가성비 좋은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양사동 모아타운 화이팅!